자, 안녕하세요. 자, 우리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. 자, 1번 보시면 헬스플랜 2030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요거 전에 유인물 잠깐 가로놓기가 좀 있어서 요거부터 해결하고 가야 1번 문제가 좀 쉬울 것 같아. 자, 5차 비전 아실 거고, 총괄 목표 아실 거고, 총괄 목표는 두 개입니다. 건강 수명의 연장, 건강 형평성 제고. 자, 건강 수명은 몇 살까지? 73.3세입니다. 이런 거는 기본으로 외워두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건강 형평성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. 소득 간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지역 간. 그래서 소득은 소득순위 상위 20%, 하위 20% 간의 수명 격차를 7.6세 이하로 낮춘다. 이것도 이미 시험 문제는 나왔었습니다. 그 다음에 지역은 역시 상위 20%하고 하위 20% 간의 격차를 2.9세로 낮춘다. 이것도 이미 기출문제로도 나왔으니까 외워두시면 되고, 자, 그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분과, 자, 특히 건강생활 실천에 마지막에 들어간 게 구강건강이죠. 구강건강. 이건 꼭 외워두셔야 돼. 요번에 들어간 거니까. 그 다음에 정신건강관리에는 모두 4개입니다. 자살 예방, 그 다음에 가로 안에 치매, 그 다음에 중독, 지역사회 정신건강 모두 4개입니다. 그리고 비감염성 질환은 역시 4개입니다. 암, 그 다음에 가로 안이 심뇌혈관 질환, 비만, 손상 4개입니다. 그리고 감염 및 환경성 질환은 3개 눈에 보이실 거예요. 그다음에 인구 집단별 건강관리 있고 건강 친화적 환경 구축. 하여튼 요 분과가 다 골고루 한 번씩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좀 중요하니까 기억해 두시고, 자, 밑에 대표 지표도 좀 기억해 두세요. 자, 특히 암 관리는 뭐 발생률이야? 당연히 암 발생률을 얘기하겠죠. 암 발생률. 자, 심뇌혈관 질환은 3개입니다. 자, 하나가 고혈압 유병률, 그리고 당뇨병 유병률. 자, 발생률 아니에요. 유병률입니다. 그리고 급성 심근경색증 환자 발병 후 몇 시간? 3시간 미만 응급실 도착 비율. 3시간이 가장 황금적인 시간이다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결핵은 신환자율로 봅니다. 신환자율. 그리고 중독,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중독이 있을 거예요. 자, 중독은 알코올 사용장애 정신건강 서비스 이용률로 보고 있습니다. 알코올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꼭 맞아주셔야 되죠. 영유아 건강이요. 자, 영유아 건강은 영아 사망률로 봅니다. 영아 사망률.
그 다음이 여성이요. 자, 예전에는 모성이었다 여성으로 바뀐 건 아실 거고, 여성은 모성 사망비로 봅니다. 모성 사망비. 네. 그리고 나머지도 좀 보시면 되고, 자, 그러면 1번 들어갈게요. 자, 올바른 설명을 구하시면 돼. 건강생활 실천의 중점 과제에 신체활동이 하나가 더 추가됐다? 아니에요. 아까 뭐가 더 추가됐냐면 구강건강이 하나 더 추가된 거죠. 신체활동은 그전에도 있었습니다. 구강건강이 하나 더 추가되었다. 그래서 1번 틀렸고, 자, 2번 정신건강관리에는 자살 예방. 네, 있습니다. 치매 있고 중독 있고 지역사회 정신건강 있습니다. 결국 답은 2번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노인건강의 대표지표. 자, 노인건강의 대표지표 찾아보세요. 노인건강의 대표지표는 주관적인 건강인지율이야. 그래서 본인한테 물어본다 그랬잖아요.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라고 물어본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주관적인 건강인지율을 제시한 거지, 일상생활 수행 능력은 예전에 2020 때 얘기입니다. 그래서 틀렸고, 자, 네 번째, 심뇌혈관 질환의 대표 지표로는 고혈압 발생률이 아니라 유병률, 그리고 당뇨병 유병률, 그 다음에 급성심근경색증 발병 후 3시간 미만, 요거는 맞네요. 그래서 발생률 때문에 틀린 거다. 답은 2번이 됩니다. 이런 건 아주 쉬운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2번입니다. 우리 역사. 대부분 공중보건에서, 보건행정에서 역사는 이런 식으로 몽땅 묶어서 나옵니다. 자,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위생업무 보고서, 요거 미국의 세터기 한 건 아시죠? 세터기 1850년에 한 겁니다. 1850년에 위생업무 보고서. 그 다음에 영국 노동자 집단의 위생상태에 관한 보고서. 얘는 1842, 1842년. 그 다음에 다번에 영국의 닷손 보고서 처음 들어보셨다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. 이 닷손 보고서 때문에 실질적인 보건소가 설립이 된 거죠. 그렇죠? 요게 1920년, 1920년. 자, 라번 열병 보고서 워낙 유명하잖아요. 그렇죠? 37년에서 38년, 2년에 걸쳐서 보고서가 완성됐습니다. 그 다음에 영국 콜레라 보고서 누구 생각나세요? 스노우 생각나셔야 되겠지? 자, 콜레라 보고서 1855년. 자, 그러니까 제일 먼저 생긴 게 영국 열병 보고서입니다. 자, 라가 제일 먼저 나와야 돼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나가 나와야 돼. 나. 예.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죠. 이런 것들은 정말 맞아주셔야 됩니다. 답은 4번.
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것도 우리 분명히 모의고사 문제를 통해서 다 연습을 했었을 거예요. 채용시험과 같은 측정 도구가 직무 수행 능력과 같은 변수의 값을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하느냐. 결국 시험 성적이 나중에 공무원 생활하면서 직무 수행 평가하고 어떻게 똑같으냐. 시험 성적을 잘 받았는데 가서 근무 성적도 잘 받았어. 그럼 이것이 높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. 타당성입니다. 무슨 타당성이냐면 구성 기준 내용 중에서 무슨 타당성? 기준 타당성이죠. 답은 2번인 거고, 이것도 또 모르실까 봐 또 정리했습니다. 자, 타당성은 시험이 무엇을 측정하는 것에 대한 기준을 얘기하는 거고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. 내용, 기준, 그 다음에 구성 타당도. 이 중에 내용 타당도는 응시자가 직무수행에 필요한, 다시 말해서 공무원에게 필요한 기술, 지식 이런 것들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를 측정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식이 얼마나 있어, 기술이 얼마나 있어, 이걸 측정하는 걸 내용 타당도라고 표현하는 거고, 기준 타당도는 요거의 예측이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험 성적과 업무 수행 실적을 비교하는 거죠. 요게 기준 타당도. 그다음에 구성 타당도는 아까 기술, 뭐 지식 이런 걸 측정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요 시험이 진짜 기술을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하는데 또는 지식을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하는데 요걸 보는 게 구성 타당도. 그래서 이 구성 타당도는 잘 모르시더라도 내용 타당도하고 기준 타당도는 꼭 기억을 해두시라고 그랬습니다. 왜냐하면 시험 문제가 좀 나왔기 때문에. 그래서 3번의 답은 2번. 이건 요 자리에서 빨리 외워두시고 가셔야 돼.